자, 육십이 번 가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얘의 소수 부분이지. 자, 이런 부분이 나올 때는 여기에 있는 앞과 뒤를 생각을 합니다. 앞, 뒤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최고차항을 보는 거예요. 최고차항이 사 엔이잖아. 그쵸? 사 엔이니까 사 엔의 제곱이니까 사 엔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뒤에 플러스로 된 거로 봐서는 그 다음 수가 사 엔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사 엔이 들어가는 것은 루트 안에 들어가면 십육 엔의 제곱이고 사 엔 플러스 일은 십육 엔의 제곱 플러스 팔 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아, 얘는 이거와 이거 사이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되냐 하니까 사 엔 플러스 얼마 얼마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루트에 십육의 n의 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은 정수 부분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사 엔이 되고, 그럼 소수 부분은 얼마입니까? 합니까? 여기에서 사 엔을 뺀 게 되겠지. 루트에 십육의 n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사 엔 이렇게 되겠지. 자, 어떻게 한다고요? 최고차항을 보고 최고차항에 십육 엔 제곱이니까 얘만 보고 얘를 얘를 따지는 거야. 밖에서는 사 엔이 될 거예요. 십육 엔 제곱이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호를 따지는 겁니다. 플러스니까 얘보다는 큰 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밖에서 사 엔 바로 다음에 다음 수는 뭐고 사 엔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죠? 어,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사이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얼마인가를 유추를 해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푸는 거는 자, 얘의 소수 부분이 에이엔이라 했으니까 에이엔은 얘가 되는 거다. 그지? 그래서 에이엔은 자, 여기가 에이엔입니다. 자, 에이엔에 대해서 limit를 구하라고 하는 거잖아. 그래서 limit an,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에 십육 엔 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엔입니다. 자, 일분의로 생각하면 얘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니까 유리화를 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유리화를 바로 해볼게요. 여기에 플러스 사 엔 이걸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분자 분모에 여기 일분의라고 생각하고 분자 분모에 하는 거니까 바로 합차를 써볼게요. 자, 분자는 십육 엔 제곱 플러스 이 엔에 플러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십육 엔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얘 없어지고 분모는 루트에 십육 엔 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사 엔이 내려왔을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십육 엔 십육 엔 없어지고 얘를 살짝 올릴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자, 위에는 이 엔 플러스 일만 남고, 자, 밑에는 이와 같이 분모도 일 차, 분자도 일 차니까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눌 겁니다. 자, n으로 나눌 때 루트 안에는 n제곱이 되겠지. n제곱으로 나누는 거잖아. 그래서 루트에는 n제곱으로 나누니까 십육 플러스 n분의 이 플러스 n제곱분의 일 요까지고, 플러스 밖에서는 n으로 나누니까 사가 될 겁니다. 자, 위에도 n으로 나누니까 이 플러스 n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 놓고 극한을 적용을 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영, 영, 예, 영이니까 결국 남는 거는 뭐다? 루트 십육이 사잖아요. 사 더하기 사분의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팔분의 이니까, 팔분의 이니까 정답은 얼마입니까? 에이엔이, limit 에이엔이 얼마고, 그러면 얘가 팔분의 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누가요? limit 에이엔이 지금 사분의 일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십 곱하기 에이엔을 구하는 거니까 이십 곱하기 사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최종답은 오입니다.